일본 갑니다, 일본. 와! 지금 오사카 도착했고요. 근데 벌써 약간 피곤한 것 같은 느낌.
열어야지.
됐다. 야, 겁나 작은데?
겁나 작대.
응.
캐리어 펼칠 데도 없다던데.
진짜 그렇네. 저희 지금 나갈 건데 너무 더우세요, 지금. 아니, 이게 냉장고가 너무 작아요. 진짜 레알 이 정도면 그냥 내 손 한 두 개? 제가 지금 수중에 만 오천 엔밖에 없습니다. 이걸로 이박 삼일을 과연 버틸 수 있을지. 아니, 인간적으로 엔화 너무 비싸잖아. 아니, 그래가지고 제가 만 오천 엔밖에 못, 그러니까 이만 엔? 이만 엔밖에 환전을 못했는데 교통카드로 오천 엔 쓰니까 벌써 만 오천 엔밖에 안 남았어요. You and I is more than I. 어? 됐다. Let's go.
저 밤에 가래, 밤에.
아, 뭐야? 아우, 날파리.
근데 일본인보다 외국 사람이 더 많아.
맞아. 여기 원래 그래. 한국인들이 훨씬 많아, 외국인하고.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미리, 미리 적었습니다. 이렇게 올라왔고요. 주문. 주문 완료.
ライスと食券お使いいたします。
예.
ありがとう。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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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나와? 너무 웃긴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차슈, 그 다음에 요거 계란. 계란. 자, 일단 국물, 국물. 음. 와, 매콤한데? 음.
음, 반숙. 어때?
되게 맛있다.
그지, 그지? 와, 근데 진짜 여기 콜라는 진짜 다른가? 왜 이렇게 맛있지? 콜라 맛집입니다. 글리코상만 또 찍어야겠다. 글리코상! 일단 사람 겁나 많아서 너무 힘들어요. <laughs> 요 도톤보리 오면 제가 반드시 먹는 아치치 혼포. 일단 진짜 개 뜨거울 것 같거든요.
어떠세요?
이거 너무 뜨거워. <laughs> 내가 여기 맨날 오는 이유가, 그래서 내가 여기 맨날 오거든. 맨날 오는 이유가 여기 문어가 진짜 실해. 너무 맛있어. <laughs> 아, 뜨거워. 음? 도톤보리 갔다 왔고요. 인간적으로 사람이 너무 많잖아. 진짜 사람에 치여가지고 지금 너무 지쳤어요. 제가 오는 길에 뭘 샀냐면 일단 물, 대왕 이 리터짜리 물 샀고요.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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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이거 피스타치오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드세요. 진짜 피스타치오 이거 진짜 레전드. 유명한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피셜 이거 진짜 겁나 맛있으세요. 이거 딸기 맛, 이거 복숭아 맛인데 복숭아 맛은 제가 처음으로 도전해 볼 거예요. 이거 자-, 자지 푸딩 일본에서는 겁나 쌉니다. 발음주의. 한국에서는 또 더럽게 비싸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진짜 겁나 싸요. 백칠십팔 엔이었나? 어, 아무튼 한국보다는 많이 싸다.
나, 나도 그거 해줬는데.
오늘 아침부터 열심히 달려야 됩니다.
이렇게 이거 맞냐고. 아, 나 너무 부끄러워.
레알. 자, 이제 신세카이 시장에서 덴노지 동물원 갑니다. 아, 저번에 내가 덴노지 동물을 못 와봐가지고 너무 가고 싶었거든요. 약간 동물 좋아하시죠?
아, 그럼요.
그러니까 동물 좋아하는 사람들로서 약간 동물원 포기 못하지. 여기서 티켓 사야 돼요, 티켓. 어, 어, 투, 투.
Two people. Thank you, two adult ticket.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こんにちは。どうぞ、いってらっしゃい。はい。
어, 뭐야, 어디서부터 봐야 되지? 아니, 지도, 지도. 한글 지도. 와, 여기 몰랐는데 엄청나게 크네. 뭐 볼래? 코뿔소 있고 기린 있고 사자, 하이에나. 와, 뭐 많다. 늑대. 야, 늑대도 있대. 늑대 미친 거 아니야?
헐, 봐봐.
뭐?
조형물 아니고 살아있는 거야.
뭔데 저게?
약간
오, 야, 여기 진짜, 와, 진짜, 진짜, 진짜 동물원이네.
차라리 유리막을 못 봐봐. 네가 시켰구나.
그러니까 쟤였어. <laughs> 어, 미안. 어, 너무 신기해. 야, 진짜, 나 진짜 하마 처음 봐. 우와, 진짜 개신기하다. 아쿠아리움 같은 느낌이지만 사실은
어, 저 먹는 거 봐.
하마집이었다고 한다.
우와.
어떡하지? 너무 귀여운데? 오, 가까이 온다.
어, 귀엽게 맛있잖아. 꼴에 발톱도 있는 거 봐. 아, 귀여워.
오, 야, 너무 귀엽다.
우와. 아, 여기도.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아, 있네, 폴라베어 여기 있네.
우와. 왜 누워서 다녀? 귀여워. 전에도 얼음에 있던 애들이
Oh my gosh!
와볼만 합니다.
응. 아, 근데 생각보다 동물 진짜 많다. 오백 엔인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듯.
이건 뭐야?
아. 음! 야, 면 진짜 쫄깃한데? 하이파이브. 어.
같이 찍힐 것 같은데? 어때? 자, 지금 지상입니다. 아주 높이 올라와 있어요. 괜찮아? 어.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와, 이제 꼭대기다. 야, 이거, 야, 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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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지마. 야, 얘기하지. 나는 니 괜찮은 줄 알았지.
나도 내가 괜찮은 줄 알았어. 경주월드 그 놀이동산 그 관람차 괜찮았어.
어. 어, 그 관람차? 어.
근데 걔는 이만큼 높지 않았던 것 같은데?
내려간다. 아, 왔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오, 대박, 대박, 대박. 와, 사람 개 많아. 이, 이, 이 다이소도 이렇게 해줘야 돼. 자, let's go. 가봅시다. 들어갑시다. 야, 이게 두 개에 삼백 엔. 쩝니다, 쩔어. 야, 진짜. 야, 이거 한국에서 사면 한 개에 막 삼천, 삼천, 사천, 오천 원 하는데. 야, 씨. 나 이만 먹어야겠다. 이거. 이거랑, 이건 뭐지? 이거 처음 본다. 담아, 담아. 이거는 요렇게 두 개 사야겠다. 담아, 담아. 아, 이 가루비 내가, 씨, 도, 이거, 이거, 돈키호테에서 내가 이거 겁나 비싸게 주고 샀는데, 이게 두 개에 백, 삼백 엔이면 하나에 백오십 원이잖아. 가루비 네 개. 야, 씨, 미친 거 아니야? 다 과자, 과자밖에 없어, 다. 가루쿠게, 과자에, 아, 요 푸딩 요거 진짜 유명하다, 하다고 합니다. 천 원밖에 안 해서. 돈키호테는 이백삼십육 한데, 이백삼십육인가 이백삼십인가 했던 것 같은데. 요 가루. 온 김에 그냥 다 사버려.
뭐야? 너무 지금 핫해.
송해?
어, 아니, 잘 간다 봐. 나중에 편집해야 돼. 저기 모자이크.
어, 너무 좋은데?
따뜻하다.
그지, 완전 따뜻하지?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약간 위에가 살짝 춥잖아.
생각보다 더 따뜻해.
근데 이거 하면은 완전 열기가 이렇게 올라와. 여기가 진짜 개 예쁘다고.
예쁘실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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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유카타 입었지롱. 뿌바 비리비리바 비리비리바. 안 짰는데? 맛있겠다.
헐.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야, 이거 하나 더 시킬래.
야, 내일이면 귀국해, 우리.
그러니까 내일 끝난다 이제.
그냥 한 번 익숙해지면 뭐. 또 내가 갔던 맛집.
자, 디저트. 이 다 먹은 것도 치워주고 먹어야지. 이제 상스럽게 먹으면 안 되니까. 어, 왜 그렇게 웃는데? 맛있겠다. 야, 벌써 녹았어. 빨리 먹자.
음.
음. 야, 미쳤다 이거. 어, 미쳤다 미쳤다. 너무 맛있는데? 네, 여러분은 지금 테트리스 성공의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네. 넘버 파이브. 어. 아, 야, 오케이. 자, 먹습니다. 먹는다. 음. 음, 아, 이게 맛있어. 정말 이거 먹었는데 이게 맛있어.
뭔 맛이야?
그냥 맛있는 맛이야. 이거 뭔 맛이라고 설명하기가. 음. 음. 뻔뻔 마지막 장소. 야, 씨, 이거 일단 사. 일단 사, 일단. 요거. 아, 이거 녹차 두 배 굉장히 맛있는 거 아시죠? 이것도 맛있겠다. 야, 이것도 사, 다 사, 다 사. 지금. 와, 이것도 맛있는데. 이거 사, 이것도 사, 이것도 사. 딱 가자. 유명하다는 메론빵 스프레드가. 이거 어디서 찾아야 돼? 어머, 어머, 맛있겠다. 어머, 어머, 딴 거에 눈 돌아가고 있어. 맛있겠다, 맛있겠어. 요거 사야겠어. 아, 메론빵이 없네, 메론빵이.
너는 안 먹어?
아, 내가 원하는 게 안 와, 지금 아예. 저기서 앞에서 끊기나? 짠.
음! 새우. 야, 돼지로스. 진짜 맛있어. 음. 맛있겠다. 어, 이거 뭐야?
왜 별맛 없어?
응. 음, 음, 맛있는 너무 먹어야 되네. 아, 매워. 공항에서 산 후라이 만두. 오. 음, 야, 시원한데 맛있다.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